안녕하세요. 고전의 지혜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선 시대 어스름한 달그림자가 비치는 저녁, 어느 대갓집 별당에 담을 넘는 젊은 사내가 있었다. 쿵, 아이쿠 하는 탄성과 함께 젊은 남자는 엉덩이에 흙을 털며 아이 참, 더 훈련이 필요하군. 이 정도도 못 넘다니 안 되겠네. 이내 젊은 사내는 성큼성큼 걸어 별당의 방문을 열었다. 자수를 놓던 여인이 놀란 듯 반가운 목소리로 말했다. 왜 이제 오셔요? 얼마나 걱정했는지 아셔요? 대감마님이 눈치채신 듯 아가씨를 데려오라는 불효령이 떨어졌어요. 빨리 사랑채로 가보셔요. 그래, 알았다. 걱정 마라. 근데 내가 부탁한 자수는 다 되었냐? 처녀는 급히 옷을 갈아입고 수놓은 손수건을 들고 사랑채로 갔다. 다소곳하게 방으로 들어오는 처녀를 준엄한 표정으로 바라보고는 있었지만 두 눈 가득 애정어린 눈빛을 감출 수 없는 아버지가 말했다. 어허, 내 이미 알고 있었다. 관연한 처자가 어찌 다른 사람들의 눈을 두려워하지 않고 바깥 출입을 수시로 하는 게냐. 규방의 아녀자가 갖춰야 할 침선이며 예절을 익히라 그리 일렀건만, 그나저나 지난번 이 아비가 내준 가제는 다 했느냐? 예, 아버지, 여기 있어요. 이 손수건은 아버지께서 쓰십시오. 오라, 지난번보다 훨 곱고 찬찬하구나. 네, 잘 쓰겠다. 야단칠 기세로 울긋불긋하던 얼굴도 어느새 딸의 사랑스러운 모습에 눈 녹듯 녹아버렸다. 이 딸바보 아버지는 한성부 중부의 치안을 책임진 포도청의 박시성의 포도대장으로 아내를 먼저 보내고 슬하에 하나밖에 없는 딸을 애지중지하며 키웠다. 그러나 딸은 아버지의 무인기질을 닮아서인지 당시 여인에게 마땅히 기대하는 침선이나 살림을 배우기보다는 아버지 몰래 포도청에 접수된 각종 사건을 해결하는 탐정놀이에 푹 빠져 지냈다. 자연히 저작거리를 때론 남장을 한 채로 휘젓고 다니는 딸의 행실을 이미 알고 있었기에 아버지 박포장은 걱정이 떠날 날이 없었으며 은밀히 딸을 뒤에서 보호하도록 수하인 포도부장에게 부탁해 놓았다. 음, 여보게, 오늘은 아이가 어디를 다녀온 것인가? 예, 영감. 오늘은 며칠 전 일어난 드팀전 주인의 딸 납치 사건을 조사 중인 듯합니다. 이 말을 듣고 박 포장은 혀를 차며 눈을 지그시 감았다. 영감, 제가 뒤에서 잘 살피고 있으니 박소저의 안위는 염려하지 마십시오. 듬직한 이 군관의 말을 듣고 박 포장은 지그시 수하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박 포장은 사리분별 있고 냉철한 판단력으로 깔끔한 일처리를 하는 데다 넉넉한 성품을 지닌 이 군관이 내심 사익감으로 마땅하다는 생각이 들었으나 딸이 천방지축이니 대놓고 이 군관에게 혼담을 꺼냈다가 거절당할 것이 우려되었다. 그래서 딸을 보호해달라는 부탁을 하여 둘이 씨실과 날실처럼 잘 엮였으면 하는 바람을 가졌다. 상관의 부탁으로 천방지축인 상관의 딸을 보호하는 임무를 띈 이 군관은 처음에는 방랑자가 성가시게만 느껴졌다. 하지만 자신을 도와 몇 가지 사건을 해결한 그녀의 통찰력과 번뜩이는 지혜에 탄복하였다. 이에 이 군관은 내색은 하지 않았지만 상관의 부탁은 뒤로 한 채 방랑자를 든든한 조력자로 여기게 되었다. 이번 드팀전 송행수의 딸이 누군가에게 납치된 사건만 하여도 그렇다. 전날 이 군관은 남장을 한 방랑자를 저작거리의 한 주막에서 만나 지난 며칠 전 섣달 금음날 오후에 드팀전 행수의 남산 별장 청지기인 오소방이 찾아와서 별장에 머물던 주인집 딸이 사라진 것을 포청에 고변했다며 사건의 전말을 방랑자에게 털어놓았다.
오서방이 말하길 그날 오전 마당에 내린 눈 위로 선혈이 점점이 찍혀 있었으며 방문 앞에는 검은 들고양이 한 마리가 쓰러져 죽은 채로 있었고 주인 딸이 사라졌답니다. 주인 딸이 사라지기 전에 간혹 고양이 울음을 내고 쥐를 잡아먹기까지 했는데 아무래도 고양이 귀신이 씌인 듯하다며 두려운 듯 떨리는 음성으로 말했습니다. 이어서 이 군관은 당일 저녁 무렵에 별장으로 가 쌓인 눈 위에서 핏자국이며 고양이 사체를 확인했다고 말했다. 고양이 귀신이라니, 허허, 요즘 같은 대명천지에 별일입니다. 이를 듣고 방랑자는 고개를 갸웃하며 무언가 미심쩍은 듯 말했다. 그러게요. 아무래도 드팀전에 가셔서 사라진 낭자의 부친을 만나보시고 주변 탐문을 하셔야 하지 않을까요? 이 말을 듣고 이 군관은 드팀전으로 가서 주인인 송행수를 만나보았다. 이 군관이 어찌하여 딸이 별장에서 지내게 됐는지 묻자 달포 전부터 딸이 시름시름 앓더니 가끔씩 고양이 울음을 내며 마르기 시작해서 아무래도 요양이 필요할 것 같아 별장으로 보냈다는 것이다. 이어서 어찌하여 딸이 고양이 울음을 울게 되었느냐고 물으니 행수는 급히 처결해야 할 것이 있다며 방을 나서기에 무언가 얘기하기를 꺼리는 것 같았다. 행수가 방을 나서려는데 행수를 째려보며 노파가 들어왔다. 노파는 행수의 장모였는데 사이를 영 못마땅해하는 눈치였다. 이 공간이 노파에게 탐문하니 달포 전에 노파가 애지중지 키우던 고양이를 사이가 해코지하여 죽였는데 필시 그 고양이가 앙갚음을 하기 위해 손녀딸에게 고양이 귀신이 씌었다는 것이다. 아, 글쎄, 내가 키우던 고양이가 푸뚜막에 놓아둔 음식을 몇 번 훔쳤기로써니 고양이를 그리 학대할 수 있수? 어디서 굴러먹었는지 모르던 놈을 우리 가게 일꾼으로 받아주고 사위로 삼아 재산까지 물려줬는데 은공도 모르고 원.
노파가 이리 말하는 중에 단골레로 보이는 여인이 들어왔고 노파가 반갑게 맞았다. 단골레는 미리 마당에 준비한 제단에 치성을 드리기 시작하더니 고양이 귀신이 이 집 딸에게 씌어 고양이로 화해 그 변을 당했으니 많은 재물을 들여 치성을 올려야 한다는 것이다. 이 군관은 노파와 단골레가 벌이는 처사가 너무나 발칙하다는 생각에 무슨 꿍꿍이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으며 일단은 단골레를 잡아들였다. 다음날 이 군관은 다시 방랑자를 만나 드팀전에서 타문한 얘기와 단골레를 하옥하여 문초한 얘기를 방랑자에게 들려줬다. 드팀전에 노파가 손녀를 해코지할 일은 없을 것이라는 생각에 노파에게 접근한 단골레를 의심하게 되어 문초하였습니다만 단골레가 뭔가를 숨기는 듯 입을 꾹 다물고 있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난감합니다. 이 말을 듣고 방랑자는 고개를 갸웃했으며 뭔가 짚이는 듯 미소를 지었다. 그날 밤 방랑자는 몸종에게 일러 소복 한 벌과 지팡이를 구해 조용히 집을 나서려 했다. 아유, 아기씨, 하다하다 이제는 해가 떨어졌는데 집을 나가시면 어떻게 합니까? 영감마님께서 아시면 불호령은 일도 아닙니다. 쫓겨나실 겁니다. 거기다가 소복은 어디에 쓰시려고 그러셔요? 예, 별일 없을 터이니 너는 잠자지 말고 한밤중에 신호하면 문이나 열거라. 이렇게 말하고 한참 후에 방랑자는 깊은 밤에 돌아왔다. 다음날 오후가 되자 어김없이 이 군관이 몸종을 따라 방랑자를 찾아왔고 활짝 웃으며 범인이 잡혔다고 말했다. 오늘 아침 일찍 별장지기 오소방이 포청으로 제 발로 걸어 들어와 자신의 죄를 자복했답니다. 허허. 이 군관의 말에 의하면 오소방은 소시적에 송행수와 함께 득팀전의 점원으로 있다가 송행수가 그 집 사위가 되고 주인자리를 물려받자 시기하여 가게를 나갔으며 수십 년 고생 끝에 다시 돌아왔다고 했다. 송행수에게 사정사정하여 자기 아들을 점원으로 들이고 자신은 남산의 별장지기로 왔는데 주인 딸과 자신의 아들이 좋아 지내게 되어 둘을 혼사시키려 하니 송행수가 지체가 맞지 않는다며 반대했다는 것이다.
오서방은 한때는 같은 점원 처지였던 송행수가 지체를 따지며 훼방을 놓으니 부하가 치밀었기에 행수의 딸을 빼돌려 자신의 아들과 몰래 혼인시키는 한편 단골레와 짜고 딸이 고양이 귀신이 씌어 죽었으니 원혼을 달리기 위해 치성을 드린다는 핑계로 재물을 뜯어내려 했다는 것이다. 그런데 전날 밤 하얀 소복을 입은 고양이 귀신이 찾아와 자신이 죄를 발고하지 않으면 멸문지화를 당할 것이라며 겁박했기에 스스로 죄를 자복하노라고 말했다는 것이다. 참으로 신기한 일도 다 있소이다. 아직도 귀신이 있기는 합니다. 그려. 허허. 이 말을 듣고 방랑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는데 갑자기 옆에 있던 몸종이 박장대소를 하는 것이다. 어머나, 아가씨, 그 소복 입은 고양이 귀신이 혹시... 몸종을 저지하려는 방랑자를 보며 이군관은 필시에 무슨 사연이 있다는 직감이 들어 몸종에게 실토하도록 채근하자 하는 수 없다는 듯이 방랑자가 지난밤의 일을 실토했다. 소복을 챙긴 방랑자는 밤에 별장을 찾아가 마당에 오서방 홀로 있는 것을 확인하고 소복으로 갈아입은 후 커다란 지팡이를 짚으며 오서방 앞에 나타났다. 오밤중에 소복 입은 여인이 나타나니 오서방은 놀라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이놈, 나는 고양이 귀신이다. 어찌하여 네 놈들의 사욕을 채우려고 애꿎은 고양이를 대하였단 말이냐? 정녕 천벌을 받고 싶은 게냐? 내일 포청으로 가 네 죄를 발고하지 않으면 멸문지화를 면치 못할 것이다. 이어서 들고 있는 지팡이로 엎드려 벌벌 떠는 오서방을 기절시키고 사라진 것이다. 이 말을 듣고 이군관 역시 놀랐으며 어찌하여 오서방이 주범인지 알아냈냐고 묻자 방랑자가 미소 지으며 답했다. 지난 섣달 금음날은 오후 한낮까지 남산에 눈이 왔습니다. 그런데 그날 오후 오서방은 아침녘에 내린 눈 위로 떨어진 핏자국과 고양이 사체를 보았다고 오후에 포청에 고했지요. 그날 저녁 현장에 가 나리께서도 눈 위에 난 핏자국과 고양이 사체를 확인하셨다고 했습니다. 정녕 무엇이 이상한지 모르시겠는지요?
이 말을 듣고 이군관은 자신의 이마를 손바닥으로 탁 치며 말했다.
어허, 그렇구려. 필시 오후까지 눈이 내렸다면 아침에 발견한 핏자국과 고양이는 눈에 덮여 있어야 하는데 그날 저녁 내가 갔을 때는 눈 위에 그것들이 있었소이다. 오서방이 눈이 멈춘 후에 현장을 꾸미고 포청에 고한 것을.
이렇게 모험담을 늘어놓으며 세 사람이 방에서 웃고 있을 때 갑자기 밖에서 인기척이 나더니 박포장이 방으로 들어왔다.
어흠, 아니 여보게 이 군관, 어찌 자네가 여기 있는 겐가? 그리고 얘야, 어찌 관연한 처자가 외간 남정네를 방으로 들인 게냐? 그리고 언년이 너는 어찌 상전을 이리 모시느냐? 후얀지고.
박포장의 등장에 다들 화들짝 놀랐으며 몸종 언년이는 슬그머니 방을 나갔다. 자리에 앉은 박포장은 이군관을 째려보며 말했다.
어허, 내 자네를 믿었건만 어찌 이리 일을 벌인단 말인가? 이제는 우리 아이가 시집가기는 영 글렀네. 자네, 이 일을 어찌하면 좋겠는가?
이 말을 듣고 이군관은 잠시 민망해했으나 굳은 결심을 한 듯 박포장을 보며 말했다.
영감, 저로 인해 방랑자의 혼사길이 막힌다면 마땅히 제게 책임이 있을진데 어찌 자시하겠습니까? 영감께서 허락해 주신다면 제가 평생에 반려가 되겠습니다. 어흠, 그야 그리한다면야.
이 말을 듣고 흡족한 마음을 감추느라 박포장은 연신 헛기침을 하였고 방랑자의 얼굴은 홍당무가 되어 살짝 미소를 지었다. 이렇게 의기투합하던 두 청춘 남녀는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으며 부부가 된 이후로도 풀기 어려운 사건을 머리 맞대어 함께 해결하며 화목한 가정을 꾸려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전해진다. 오늘도 이야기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로 곧 찾아뵙겠습니다.